산 너머 더 큰 태산이 나타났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습니다. 논문 표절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지명 철회 이후에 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지명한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국민적 우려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은 차세대 아이들의 교육과 미래를 책임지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러나 최 후보자의 과거 행적을 보면 대한민국 교육 현장을 심각한 혼란으로 몰아넣을 이념적 정치적으로 편향된 인물로서 교육수장으로서 전혀 자격이 없다고 봅니다. 최 후보자는 과거 본인의 SNS에 천안함 폭침은 이스라엘 잠수함 때문이라는 음모론을 공유하면서 북한의 도발로 목숨을 잃은 우리 장병들의 숭고한 희생을 모독했습니다. 국가관 자체가 극히 의심스럽다는 말입니다. 정치적으로도 매우 극단적으로 편향된 사람입니다. 세종시 교육감 시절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은 안희정 전 충남지사와 드루킹 댓글 조작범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사법살인을 당했다는 취지의 글을 SNS에 공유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자녀 입시 비리에 대해서는 검찰의 칼춤이라며 두둔을 했고, 박원순 전 시장을 극찬하는 내용의 자료를 학교 현장에 배포한 전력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11.6은 탕탕절이라며 박정희 대통령 서거를 희화화하는 망언을 일삼았습니다. 도덕성 문제도 심각합니다. 최 후보자는 2003년 음주운전으로 법원에서 벌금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교직사회에서 음주운전은 중대한 비위로 간주되어 일반 교사들은 승진조차 못하는 사안입니다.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음주운전범이라는 것은 대다수 성실한 선생님들에 대한 모독이고 국민에 대한 모욕입니다. 거기에 학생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같이 목욕도 하고 술도 마셔야 한다. 이런 발언까지 했다고 합니다. 예, 참 교육자로서는 물론이고 평범한 성인으로서도 기본 품격과 인식조차 갖추어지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국민의 분노와 학부모의 우려를 직시하고 최교진 후보자 지명을 즉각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 국민 앞에 최소한의 책임을 다하는 대통령이 되어 주십시오.